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발입니다. 이 시간에는 남성 구독자 종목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남성은 아마존의 알렉사 오토 8월부터 판매하게 됩니다. 국일제지가 구글 엔지니어와 그래핀 관련 재료로 폭등시켰습니다. 그와 비슷하게 남성은 알렉사 오토를 가지고 아마존 이슈로 비싸게 폭등시킬 것입니다. 이 남성은 제가 호가창 녹화할 때 처음 강조해 드렸습니다. 구글 그래핀과 엮였던 국일제지처럼 주가는 갈 것이라고. 5월 초에 5월 10일경에 아마존 알렉사 오토 이야기가 처음 나오면서 2000짜리가 4000원까지 정확히 딱 100% 폭등했습니다. 그 후 딱 절반 조정을 보이면서 박스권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트가 너무 이쁩니다. 정확한 폭등, 100% 폭등, 절반 반납, 그 다음에 한 달 넘게 박스권 가격 조정, 그 결과 6월 21일 15% 폭등, 다음 주, 이번 주 월요일날 화요일날 24, 25일날 주가가 조정을 보인다 하더라도 이 종목은 계속 계속 갈 것입니다. 제가 5월 10일날 처음 남성의 아마존 알렉사 오토 뉴스 나올 때 언급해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국일제지 그래핀처럼 갈 것이라고, 애플 그래핀처럼. 남성은 아마존과 엮인 겁니다. 아마존과 엮인 거예요. 매집됐죠? 가격 거래 감소했죠? 박스권 상태에서 장세 양봉 꼭 금요일날 했습니다. 설령 월요일하고 화요일날, 내일하고 모레 다시 대밀린다 하더라도 박스권 상태 지지하면서 결국은 4,000원 돌파할 겁니다. 보유하신 분은 계속 보유하십시오. 신규 매수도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 주가는 더 높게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2,000짜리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최소한 5,000원까지 가야 됩니다. 아무리 못 가도. 그러면 역사상 최고가 신고가 되겠네요. 남성 시총이 1248억짜리입니다. 적자입니다. 적자 종목 인근 조심하십시오. 몰빵은 안됩니다. 그래서 기관이 조금, 아주 조금 샀습니다. 외국인은 좀 샀고 개인도 샀다 팔았다 하고요. 뉴스 보겠습니다. 남성 아마존 5월 15일자 뉴스. 남성이 아마존의 차량용 인공지능 비서 알렉사 오토를 탑재한 인포테인먼트 기기를 8월달 출시합니다. 8월달 판매합니다. 남성은 알렉사 오토를 탑재한 인포테인먼트 기기를 세계 최초로 개발. 남성이 출시할 차량용 엔터테인먼트는 아마존 인공지능 비서 알렉사와 연동한다. 남성의 연결 존속회사 남성 아메리카가 아마존과 함께 최종 개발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 즉 아마존과 같이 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알렉사 오토를 아마존의 차량용 인공지능 비서에 탑재하는 것입니다. 남성 아메리카는 남성 디지털 사업 부분에서 공급하고 있는 각종 전자제품을 미국, 캐나다에 판매하고 있다. 그 다음에 남성 뉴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6월 4일자 뉴스. 남성 알렉사 오토를 탑재한 기기 8월부터 애프터마켓 판매. 8월이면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늘이 6월 23일이기 때문에.
남성이 아마존과 협업할 수 있었던 것은 애플 카플레이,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인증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나오죠? 애플 카플레이에서 인정을 받았고, 그 다음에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인정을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존이 애플과 구글의 나쁜 경험을 믿고 아마존과 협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술 경쟁력 입증. 7월부터 생산하여 8월부터 시장 판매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를 8월부터 하기 때문에 7월부터 생산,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7월달 되려면. 그렇기 때문에 생산하기 때문에 생산할 때부터 주가는 올라가야 되죠. 판매할 때부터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가는 선반영되기 때문에 최소한 7월달까지는 7월 한 10일간은 계속 좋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흐름이. 남성은 계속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그래서 4,000원 돌파할 것입니다. 박스권도 두 달 지금 곧 돼가고 있기 때문에 몰빵은 하지 마시고 마지막으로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분기별 실적. 2018년도 12월달 개별 실적 영업이익 흑자였네요. 당기순이익만 적자였고, 연결 영업이익 흑자, 당기순이익 적자, 개별로 영업이익 흑자 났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분기별 보겠습니다. 분기별 연결로 영업이익 흑자, 개별로 흑자, 나쁘지 않습니다. 시총도 1200억짜리 이 종목 계속 계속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은 4천 넘습니다.
이상으로 남성 구독자 종목 상담 해드렸으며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